우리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수 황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그의 서울 콘서트에 관한 뜨거운 소식이죠. 팬 여러분, 기대하고 계셨죠? 23일과 24일, 이 중요한 날짜들을 우리는 간절히 기다려왔습니다. 정확한 날짜가 언제일지 아직 모르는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의 기대와 설렘은 이미 최고조에 달해 있습니다. 권영 교수님께서 12월이라고 말씀하셨다는 소식에 모두의 귀가 솔깃해진 것도 잠시, 장소와 날짜는 곧 황영웅 씨의 공식 팬카페를 통해 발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황영웅 씨의 콘서트, 정말 기다려지지 않으세요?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우리 모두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서울 콘서트는 황영웅 씨의 음악 여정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가 이번 콘서트를 통해 또 어떤 멋진 이야기를 들려줄지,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벌써부터 가슴이 뛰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이 가진 힘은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 충분하니까요. 콘서트의 날짜와 장소가 곧 발표될 예정이니 우리 모두 공식 팬카페를 주목해야 합니다. 팬 여러분, 황영웅 씨의 콘서트에서 함께할 수 있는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날이 오면 황영웅 씨의 노래와 함께 우리 모두의 마음이 하나 되는 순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팬 여러분의 열정과 사랑이 가득한 서울 콘서트가 되길 바라며 황영웅 씨의 콘서트가 또 다시 우리의 마음에 큰 울림을 주는 시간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황영웅 씨의 서울 콘서트 소식을 마치며 여러분의 변함없는 성원과 사랑에 깊은 감사를 표합니다. 황영웅 씨에 대한 사랑을 계속 이어가 주세요. 황영웅 씨와 함께라면 우리의 일상도 언제나 멋진 음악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황영웅 씨, 사랑합니다. 황영웅 씨, 파이팅!